네, 이번에 볼 제품은 SK 매직에서 나온 인덕션 레인지. 보통 인덕션이라고 부르죠. 네. 요즘에는 가스레인지 잘 안 쓰고 요거 아이에이치라고 되어 있는 인덕션을 많이 쓰잖아요. 저도 가스레인지보다는 인덕션이 좀 물도 빨리 끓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뭐 불도 없으니까 대, 그 화상이나 불이 날 위험도 좀 적고, 단 가스보다는 이제 전기를 많이 쓰기 때문에 전기비가 좀 많이 나올 수 있다라는 뭐 단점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네, 인덕션의 장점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SK 매직의 제품이고요. 세이프, 안전하죠. 화재, 폭발 위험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유해가스가 없습니다. 네, 가스를 떼게 되면은 뭐 일산화탄소라던가 이산화탄소가 많이 나와서 공기가 안 좋아진다, 이런 얘기가 있죠. 그리고 청소와 휴대가 간편합니다. 위에만 닦으면 되니까. 그리고 편리함, 전력이 있는 곳 어디에서나 사용 가능합니다. 일단 전기만 있으면 된다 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뒷면도 동일하고 음, 옆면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씨씨 마크가 있고요. 이백이십 볼트에 육십 헤르츠고요. IHR 백이 모델입니다. 제품명은 hot plate라고 되어 있네요. 전자유도 가열식 조리기구, 조리기기. 네. 뭐 이게 그 그릇을 가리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그거는 안에 설명서에 나와 있으니까 그거는 그렇게 보도록 하고요. 일단 제조는 중국에서 했네요. SK 매직 주식회사에서 수입 판매만 하는 거고, 일단 중국산인 걸로. 네. 소비 전력은 이천 와트, 전기를 굉장히 많이 먹-, 먹는다고 보시면 되고, 전자레인지로 따지면 보통 뭐 편의점이나 이런 데가 천 와트 이렇게 들어가니까 천백 와트 이렇게 들어가는데 두 배 가까이, 뭐 칠백에서 천 와트니까 전자레인지보다 두 배 정도 먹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반드시 인덕션용 마크가 있는 용기를 사용하세요 라고 되어 있죠. 오픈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이고. 스티로폼이 들어있고요.
음, 스티로폼이 들어있습니다. 또 본체가 이렇게 나오죠. 일단은 전기 레인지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일 년에 십사만 천 원. 네, 전기비가 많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일단 이천 와트를 먹으니까 전기비가 많이 나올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뒤에 보면은 네, 아까 밖이랑 동일하게 네, 이천 와트라고 적혀 있고요. 뭐 검사가 다 되어 있고, 경고, 세라믹 상판이 깨졌을 때는 사용을 중지하라. 네, 이천십칠 년 팔월 달에 제조된 제품이고, 기본적으로 조금 얘는 크기가 좀 크고요. 무겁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커다란 팬이 달려있죠. 이게 그 코일을, 코일에 전기를 굉장히 흘려서 이렇게 하는 거라서 열이 좀 나는 것 때문에 팬은 무조건 달려있는 것 같더라고요. 모든 인덕션에는. 그리고 이렇게 제 얼굴이 비치네요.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은 네, 조리, 급속, 튀김, 보온, 전원 버튼 있고 온도는 이백이십 도까지, 그리고 시간 설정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사용 설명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퀵 가이드. 아마 여기에는 그 SK 매직에는 두 가지 제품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전용 용기가 아닌 일반 용기를 사용할 경우 에러 코드 이 원이 뜬다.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보통은 스테인레스 스틸인데 너무 얇은 스테인레스는 또 이게 좀 잘 안 되더라고요. 에러가 나서. 지름은 일단 지름도 보는군요. 그리고 세라믹 코팅이나 고온 유리, 알루미늄, copper, 알루미늄 합금, 직경 십 센티미터 이하 것, 네, 그런 것도 안 되고요. 일단 철로 된 거, 철제라고 적혀있죠. 철 용기를 진동시킨다고 해야 되나? 열을 하여튼 아까 자기 유도 방식으로 하는 거라서, 아무튼 저는 스테인레스를 좀 자주 자주 즐겨 쓰는 편이라서 스테인레스도 얇은 스테인레스 말고 좀 두꺼운 스테인레스로 하시는 게 좀, 네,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보시면은 경고에 대해서 이렇게 쭉 나와 있죠. 물 같은 거 다 닦아, 닦고, 네, 통조림 같은 거 올리지 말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기장 민감한 제품들 올리면은 날아간다. 생각해보니까 방금 생각난 건데요. 하드디스크에 어떤 정보를 없애려고 할 때 그러면 자기장이 민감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걸 여기다 올려놓으면은 자료가 다 날아가겠네요. 예전 같으면은 이제 국정원 이런 곳에서 자료 파기를 할 때는 인덕션을 하나씩 구비해 놓는 것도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료 파기를 위해서. 안에 다 날아갈 거 아닙니까? 갑자기 생각났네요. 아무튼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너무 뜨거운 기기랑 옆에 같이 쓰지 말라. 그리고 일단 금속으로 된 거를 조리판 위에다가 웬만하면 올려놓지 말라고 하네요. 그릇 이외에는 굉장히 그런 거 주의하면은, 아, 그리고 여기 있네요. 심장박동 조정기를 착용한 사람들은 안전 여부, 아, 이런, 이런 건 되게 주의사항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금속이랑 관련된 거를 위에다가 웬만하면 올려놓으면 안 된다 라는 좀 경고가 되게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겉에 써, 쓰여진 거는 되게 편리하고 간단한 제품이라고 되어 있는데, 네, 이런 식으로 각 부위에 대해 설명이 되어 있고요. 무게도 좀 무거운 편이고요. 오 점 삼 킬로그램. 사용 방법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네, 온도를 조절하고 보온 기능이 있고, 저는 솔직히 보온 기능은 크게 쓸 일은 없을 것 같고요. 보통 급, 아, 급속이 아니고 조리 기능, 조리 기능 제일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네, 시간 체크해가지고 라면을 보통 많이 끓여 먹기 때문에 뭐 오 분 타이머 해놓으면은 자동으로 꺼지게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알람이 울리겠죠. 네. 자동 꺼지는 기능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아, 타이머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용기는 평평한 용기를 추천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세척은 무조건 차갑게 식혀주고요. 뭐 근데 금속 올려놓지 말고, 네, 조심조심해서 쓰긴 하는데 뭐 불보다는 조금 더 안전하다, 네, 그런 이야기 같습니다. 네, 저는 이거 라면 끓여 먹을 용도로 샀기 때문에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